3월 첫째 주에 교회가 시작됐는데 거의 한 달이 지나고 오늘 드디어 예배 공간으로 사용될 장소를 계약하러 갑니다. 근데 비가 많이 옵니다. 3월 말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이렇게 비 눈이 내리고 있네요. 주변에 많은 지인분들이 질문을 하더라고요. 예배 공간이 없었는데 그동안 어떻게 예배를 드렸느냐고 많이 이렇게 질문을 해주시는데, 요즘에는 한두 시간가량 시간 단위로 공간을 빌릴 수 있는 그 대여 공간 플랫폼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저도 뭐 부천이든 인천이든 이렇게 떠돌아다니면서 그동안에 좀 예배를 장소를 빌려서 그렇게 드려왔던 것 같습니다. 저희 집 주변에 있는 아파트 상가 지하예요. 한 7, 8평 정도 되는 자그마한 공간인데, 이곳에서 저희 교회 사이즈면은 얼마든지 충분히 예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다는 마음이 들었고, 무엇보다도 처음 딱 그 장소를 갔을 때 좀 하나님이 편안한 마음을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장소를 계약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. 한편으로는 굉장히 설레이기도 하고요. 한편으로는 굉장히 또 긴장이 되기도 해요. 또 우리만의 딱 공간이 생겼다라는 그런 마음 때문에 설레이기도 한데, 이제 정말 정말 시작이구나, 진짜 시작이구나 하는 마음에 좀 긴장되는 마음, 떨리는 마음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마음이 많이 교차합니다. 이제 다 왔어요. 이제 계약을 하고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계약을 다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 짠! 부동산 계약서입니다. 이제 앞으로 교회를 세워가는 모습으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